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꿈들이 우리 개인의 비전으로, 또 주님의 그 고귀하시고 존귀하신 그 성품들이 우리의 인격 안에 묻어나기를 원하고 성령님의 권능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왕자를 주님께 기꺼이 드리기 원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모인 우리에게 아버지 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 삼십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주로 사역하셨던 곳들은 갈릴리 호수의 북쪽 바로 그쪽에 위치했던 가버나움이라는 도시를, 동네를 주변으로 사역하셨었습니다. 이십일 절에 나오고 있는 권능을 많이 행하셨던 이 동네들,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이쪽이 다 갈릴리 북쪽에 위치했던 도시들이었죠. 그렇지만 이 지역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말씀하시고 그런 것들을 직접 보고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이 궁금해서 모여들고 찾아가고 심지어는 수많은 그 기적들을 봤지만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놀랐고 신기해했지만 그 감정들, 시간들이 회개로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기의 삶으로 돌아가 버렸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것이 교만이라는 것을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두로와 시돈에게 이것들을 행했다면 그들은 오히려 돌아왔을 것이라고 오히려 비유로 표현하시는 것입니다. 두로와 시돈은 이방 도시로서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을 거부했던 또 대표적인 도시로 드러나는데, 한 예수님께서 이 두로와 시돈을 비교해서 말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로는 그토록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를 기다린다라고 말했지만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던 그 메시아 예수님이 나타냈는데, 메시아가 나타나면 맹인이 눈을 뜨고 앉은 자가 일어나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죽은 자가 살아날 거라는 그 예언의 말씀들이 눈앞에서 성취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에 어떻게 저 사람이 예수 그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는 그 기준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똑같은 어떤 비유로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십삼 절에 가버나움을 들어서 책망하십니다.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던 곳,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을 행하셨던 곳, 이곳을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똑같이 교만을 책망하십니다. 심지어 죄로 인해서 멸망했던 소돔을 들어서 탄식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는 진정으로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말씀을 듣는다 할지라도 마음을 돌이켜 아버지께 나아가는 사람은 그 지식과 어떤 문자나 설교나 어떤 그런 것들이 들어왔다가 나가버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마음의 진심으로 겸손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도움을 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하나님 앞에 낮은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나와 용서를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왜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못했는가? 그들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라는 그 상상 속에, 그 예언의 말씀 속에 힘있고 능있고 온 열방을 다 전쟁에서 이겼던 승리한 왕의 모습으로만 메시아를 상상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들을 구해줄 왕, 모든 열방의 이 압제에서, 로마의 모든 이 압제에서 자기들을 구해줄 왕으로만 상상하고 제 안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상황을 나아지는 것, 그저 우리를 구해지는 왕을 우리가 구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나와 함께하는 그 왕, 이제 아버지가 되어서 자녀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을 그저 자기를 구해줄 왕으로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사랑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마음으로 찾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가 하나님 아버지의 이 사랑 이야기로 가득한 것이죠. 하지만 인간의 교만이 자꾸만 하나님의 사랑은 하찮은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하나님의 능력만 받기를 원하는 모습으로 변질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 자신의 약함을 아파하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 이 사람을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을 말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마음, 알면서도 보았으면서도 들었으면서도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버나움 지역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공생애 지역이어서 예수님을 많이 볼 수 있었던 복을 누렸던 것처럼 지금 우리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순교와 믿음의 선배들의 희생으로 세워진 교회들, 이 복음의 열매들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이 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복음을 우리가 무시하고 교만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같은 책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느새 우리의 마음이 높아져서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말하고 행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부터 우리는 멀어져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이 다시 시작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어지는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감사하고 계시는가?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이 복음을 거부했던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과 그리고 대비시켜서 복음을 받아들였던 어린아이들을 지금 나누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이라고 했다는 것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으로 대표됐던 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알고 있는 구약 성경의 예언들, 지식들, 율법들, 이 모든 것으로 인해서 스스로 자기들이 지혜롭고 슬기 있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자기들의 그 지식이 정작 자기들의 눈과 마음을 가려서 눈앞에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지혜가 도리어 지혜의 자체이신 예수님을 가려버렸던 것입니다. 마치 어떤 사람이, 젊은 사람이 주례를 위해서 결혼식장에 갔는데 결혼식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자기가 생각하기에 저 사람은 절대 주례자일 수 없잖아 라는 판단 가운데 주례자를 무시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신랑과 신부는 주례자로 세우겠다는데 직원이 자기 생각에 저 사람은 주례자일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마음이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판단에 예수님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구약의 그 모든 지식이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음에도 보지 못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 자기들의 기득권들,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기들에게 시선을 돌려버리고 예수님께 나아가니까 그것으로 인한 질투의 마음들, 자기들이 지켜오던 것들을 예수님께서 해체할 때 느꼈던 분노들, 이런 것들이 다 섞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어린아이들에게는 복음을 나타내심으로 인해 감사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비유적 표현이고 진짜로 나이가 어린아이 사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믿고 바로 믿고 겸손하게 반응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맹인이었다가 예수님으로 인해 눈을 뜨게 된 사람이 추궁을 받게 됩니다. 그 기적이 너무 놀라우니까 사람들이 너무나 놀라서 이 예수가 누구냐고 반응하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그 소문을 멈추게 하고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맹인이었던 자를 불러다가 말합니다. 그때 이 사람이 말한 딱 한마디는 나는 다른 건 모르겠고 전에는 못 보았는데 이제는 본다는 것입니다 였습니다. 단순한 믿음의 고백이요, 너무나 겸손한 고백인 것입니다. 그저 자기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말한 것이었죠. 주님은 우리의 진실하고 순결한 고백을 듣기 원하십니다. 꾸며지고 멋진 말을 우리에게서 듣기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그대로, 우리의 상황 그대로 하나님 아버지께 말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마음의 소원함을 그대로, 우리가 느끼고 살아가는 그 감정 그대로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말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아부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우리의 마음을 고백드리고 도우심을 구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믿고 겸손하게 반응하는 우리가 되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이어서 사람들을 초대해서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을 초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쉬게 하겠다라는 것과는 너무나 정반대로 다 대신에 내 멍에를 너희가 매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당연히 멍에를 맨다는 것은 소에게 멍에를 씌워서 일을 시키려고, 내 사람의 뜻대로 소에게 일을 시키려고 할 때 사용하는 것이 멍에인데, 예수님께서는 왜 수많은 표현 중에 하필이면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우리는 흔히 돈이 많고 걱정거리가 없어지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속에 어떤 복잡했던 문제들이 다 사라지고 나면, 마음을 비우면 그때는 행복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많은 세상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렇습니까? 속을 비울수록 걱정거리가 사라진다고, 사라지게 한다고 명상을 하면 할수록 그 마음 가운데는 쉼을 얻을 수 없습니다. 쉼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 마음에 가득했던 걱정과 그런 감정들로부터 떠나서 하나님 아버지께, 창조주께 바라봄으로 나아갈 때, 그분으로 인해 채워질 때 사라지는 것입니다. 당시 바리새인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율법을 지킬 것들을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토라의 멍에라고 불려지며 무거운 율법의 그 멍에를 사람들에게 다 씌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도 다 지키지 못하는 왜 율법의 멍에를 사람들로 하여금 매게 하냐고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멍에는 가볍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 율법의 저주와도 같았던 율법의 무거웠던 멍에와 다르게 내가 너희를 자유케 하는 이 멍에는 가벼우니 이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와서 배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고 어떠한 과거를 가졌고 오늘 현재 얼마나 어리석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예수님께 나와 배우라는 초청인 것입니다. 너가 짊어지고 있는 정죄와 죄의 멍에를 이제는 벗고 내게 나와서 나에게 배우고 나의 멍에를 메고 이제 함께 살아가자라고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맨 자가 무거운 멍에를 벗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멍에를 매게 될 때 우리는 율법의 저주, 죄의 저주의 모든 멍에를 벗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는 멍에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용서하시고 주님의 자녀를 삼으셨다는 이 진리 가운데 들어왔음에도 당신을 짓누르고 있는 것이 있으십니까? 오늘 이 시간 말씀 앞에 우리가 서서 예수님께 예수님의 멍에를 매므로 나의 멍에를 벗어버리고 주님 안에 들어가 쉼을 누리게 되는 오늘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 단순하고 겸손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 함부로 말하며 행하는 교만한 마음이 있다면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짓누르는 세상과 아버지 걱정의 멍에를 벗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멍에를 매므로 하나님 이 모든 죄의 멍에, 무거운 멍에들을 벗을 수 있음을 믿사오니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어떤 세상의 지식과 하나님 잘못된 율법의 지식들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을 향한 믿음, 주님이 계시하여 주신 믿음이 우리를 살게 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단순한 믿음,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 그 마음으로 주님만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이 풍조와 우리의 연약함이 만나 만들어내는 아버지 두렵고 하나님 불안한 이 멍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율법의 멍에 아래 자꾸만 그 멍에를 쓰는 우리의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다 해체하시고 이제는 예수님의 사람으로 낙인하신 하나님 주님의 멍에를 매기를 원합니다. 이 멍에는 내가 매는 것이 아니요 주님이 이미 아버지 지고 가신 멍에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그 멍에를 하나님 기꺼이 짐으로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베푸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겸손한 마음, 주님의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 메고 있는 잘못된 멍에들을 끊어주시고 주님의 멍에를 아버지 우리가 기쁨으로 메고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허락하신 오늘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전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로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세상의 모든 멍에를 벗고 주님의 멍에를 기쁨으로 메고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